어떤 걸 계획하시고 내가 노력만 하면 무엇이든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분들은.
노력만 하면.
네. 그래서 열정적으로 움직여라. 가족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면은 더욱더 자식복도 많아지고 노년의 복도 더 생기시는 해가 될 수 있으시니 올해는 가정에 집중을 하셔라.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시흥점집 장백산 신당의 매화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요즘 날씨 너무 덥죠?
네. 맞아요. 더워요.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열심히 지냈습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으셨나요, 선생님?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구독자분들이 왜 내 띠는 하반기 운세 안 찍어주냐 이렇게 말씀들이 많으셔서 띠별 운세 컨텐츠 가져왔고요.
네.
오늘 볼 띠는 용띠분들입니다, 선생님.
네.
용띠분들은 조금 어떤 특징이 있었고 좀 어떤 일생을 살아오셨을까요?
용띠분들께서는 의리가 아주 강하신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있어서도 막 앞과 뒤가 다르지 않으신 분들이시거든요. 어떤 분들은 하루는 이랬다가 또 다른 날은 저랬다가 막 말도 바뀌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분들은 일관성 있으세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이거를 이루어내야 된다 그러시면 그것만 주구장창 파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뭔가 한우물을 잘 파는?
네.
그럼 전문가들이 조금 많겠네요, 용띠분들.
그쵸. 재주도 많으시고 머리도 명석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거나 그럴 때 좀 리더십?
네.
그런 게 좀 강해요, 이분들은.
그럼 혹시 단점이라고 좀 말할 만한 게 좀 있을까요?
단점이요?
네, 용띠분들의 단점.
가끔씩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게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나는 생각해서 얘기한 거고 나는 내가 봤을 땐 이게 좀 더 효율적이니까 나를 따라오면 되는데 가끔씩 사람들은 이거 너무 강압적인가? 너무 이 사람 말만 듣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단점이 될 수가 있는 분들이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연생별로 한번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처음은 이제 00년생 경진생 분들입니다.
경진생 용띠분들은 작년, 재작년 힘들었다고 낙담하시거나 좀 정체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올해는 취업운도 들으셨고 승진운도 들으셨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할 만큼 결실이 보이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멈춰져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취업을 하시든 어떤 걸 계획하시고 내가 노력만 하면 무엇이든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분들은.
노력만 하면.
네. 그래서 열정적으로 움직여라. 어린 만큼.
알겠습니다.
네.
우리 경진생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매사 한번 열정적으로 움직이셔서 원하시는 바 꼭 성취하시는 그런 을사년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요, 88년생 무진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무진생 용띠분들은 그래도 작년에는 나쁘지 않았던 걸로 보여요. 근데 재작년 요때 조금은 금전이 정체돼 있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
근데 용띠분들 자체도 올해는 거의 풀리시는 운세거든요.
네.
올해는 바빠요, 이분들이. 움직이는 일들도 많고 내가 일에 있어서도 인정받으실 일도 많고 그리고 정체되어 있던 금전도 풀리시는 해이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다 움직인 만큼 결실이 보여요.
네. 네. 아, 움직인 만큼.
네. 그리고 무진생 용띠분들은 올해 일이 많이 들어온다.
네.
바쁘다.
아, 바쁘다.
그러시네요.
혹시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거예요. 너무 내 속내를 남한테 드러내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올해는 이분들이 대인관계에 발목이 잡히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네.
나는 그냥 좋은 뜻으로 대인관계에 있어서 얘기를 한 건데 역으로 돌아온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내 속마음을 남한테 비치지 말고 내 계획을 남한테 얘기하지 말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내가 노력하고 한 만큼 목적을 이룰 수는 있어요.
뭔가 약간 뒤통수 맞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네.
뭔가. 알겠습니다. 우리 무진생 분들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조심해야 될 부분들 한번 꼭 지키시면서 올해 을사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요, 76년생 병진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병진생 용띠분들은
네.
사람 대 사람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무리 나하고 친했고 친밀했고 하더라도 금전거래는 하시면 안 돼요.
네. 금전거래는 하지 말아라.
네, 그러시고 이분들이 올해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으시니까 뭐 해봐라, 뭐 해봐라 요런 권유, 투자 권유, 같이 해볼래? 요런 게 좀 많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우리 같이 협업을 하자, 뭘 같이 해보자 요러는 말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러는 말에 덥석 잡지 마시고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어떻게 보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네. 네.
그러시면은 얻는 게 있을 거다. 너무 급하게 덥석덥석 좋은 걸 물지 마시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병진생분들 뭔가 선택에 있어서 한번 신중하게 선택하라는 말씀 같아요. 한번 그렇게 이제 조심조심 그렇게 보내는 을사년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요, 64년생 갑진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갑진생 용띠분들께서는 올해 가정의 안정이 되시고 가정의 화합이 되시는 해예요. 그렇기에 내가 전에는 직장, 직업, 내가 해야 되는 일에만 몰두하셨더라면은 이제 가정이 안정되고 화합이 되고 이미 좋으셨던 분들은 더 끈끈하게 이어지는 해가 될 터이니 가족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면은 더욱더 자식복도 많아지고 노년의 복도 더 생기시는 해가 될 수 있으시니 올해는 가정에 집중을 하셔라.
네.
그러시고 건강에 있어서는 이분들은 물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건강이 더 좋아지는 분들이에요.
물이요?
네, 물이요. 그래서 운동을 하시더라도 그냥 맨몸 운동, 달리기 이런 것보다는 달리기를 하더라도 그냥 호수 옆에서 달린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혹은 수영을 한다든지 그러시면 이분들은 건강에 있어서 더욱더 좋아지실 거예요.
물의 기운을 좀 받는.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갑진생분들 정말 가정화합과 또 물을 가까이 하면 좋다고 하니까요. 꼭 같이 한번 해보는 그런 을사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이 조금 공통적으로
네.
뭐 이거를 좀 조심해라, 아니면은 좀 이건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좀 있을까요?
용띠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인관계에서 나에게 악의를 가진 분들이 나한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내 생각, 계획 이런 거 너무 발설하지 마시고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네.
그냥 딱 일이면 일, 그냥 연인이면 연인, 친구면 친구, 딱 이런 관계의 선을 분명하게 하고 움직이시면은 이분들은 손해보다는 그냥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좋은 사람들을 옆에 곁에 둘 수 있고, 그리고 이분들은 금전적으로는 풀리시는 운세예요. 용띠분들이. 그래서 크게 금전적으로 막힌다, 힘들다 그런 말씀은 안 나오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올해 대인관계가 안 좋다 그러시면은 좀 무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개띠하고 돼지띠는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개띠하고 돼지띠요.
네.
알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정말 영검한 정보와 좋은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